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6월 4일 KBO 국내야구 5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 대 LG 트윈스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 임기영은 1승 2패 5.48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임기영은 직전 경기 홈에서 KT 상대로 6.1이닝 동안 5피안타 7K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8경기 1승 2패 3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 시즌 데뷔 후 최다승과 최다 이닝, 최다 탈삼진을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낸 투수입니다. 올 시즌 두 차례 등판에서는 투구 밸런스가 많이 흔들렸던 모습을 보였지만 점검의 시간을 보내고 복귀한 이후 최근 6경기에서는 구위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홈에서 1패 6.23의 방어율이며 지난 시즌 상대 전적은 없습니다. LG 선발 이민호는 3승 3패 5.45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이민호는 직전 경기 홈에서 키움 상대로 4.2이닝 동안 6피안타 3K 2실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7경기 3승 3패 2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민호 투수는 지난 시즌 프로에 데뷔 후 기대 이상의 활약으로 LG 선발 로테이션 운영에 큰 힘이 되어준 기억이 있는 투수입니다. 다만 올 시즌 3경기에서는 뛰어난 탈삼진 능력을 선보였지만 나머지 4경기에서는 뭇매를 얻어맞는 기복을 보였고 최근 2경기에서는 연속해서 5이닝을 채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원정에서 1승 1패 7.62의 방어율이며 지난 시즌 상대전에선 1승 1패 방어율 4.38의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기아의 임기영 투수가 최근 기세가 좋긴 하지만 LG의 라모스가 수요일 경기에서 동점 3루타를 대타로 치며 반등의 신호탄을 쐈고 김현수와 홍창기, 이천웅과 문보경 등 임기영의 체인지업에 대처할 타자가 즐비한 상황입니다. 기아는 최형우의 복귀로 타선이 탄력을 받았지만 이민호의 150km 포심에 경기 초반부터 타이밍을 맞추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경기는 타선의 힘이 좋은 LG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LG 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KT 위즈 대 롯데자이언츠 경기입니다. KT 선발 데스파이네는 5승 3패 2.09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데스파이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기아 상대로 5이닝 동안 9피안타 3볼넷 6K 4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최근 3경기 2승의 흐름 속에 올 시즌 11경기 5승 3패 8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최고 구속 152km에 달하는 투심을 주무기로 커브, 커터, 체인지업도 적절하게 던지며 상대 타선을 효과적으로 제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 시즌 홈에서 2승 2패 1.82의 방어율이며 지난 시즌 상대전에선 1패, 방어율 5.40의 기록이 있습니다.
롯데 선발 박세웅은 2승 3패 4.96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박세웅은 직전 경기 홈에서 NC 상대로 6이닝 동안 9피안타 6K 3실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9경기 2승 3패 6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9경기에서 8개 피홈런을 허용하고 있고 호투를 기록한 경기에서 승리와 인연을 맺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불만이 되지만 올 시즌 9차례 등판 중 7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습니다. 올 시즌 원정에서 2승 1패 3.45의 방어율이며 상대전에선 1승, 방어율 3.60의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데스파이네의 최근 좋은 컨디션과 경기력, 그리고 최근 강백호가 롯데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좋은 성적을 올렸기에 이런 것들을 미루어 보면 확률상 롯데보다는 우세해 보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변수는 롯데는 KT 상대로 의외로 경기력이 좋을 때가 있습니다. 종종 상대 에이스나 에이스급 선수를 만나 의외의 경기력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홈에서 절대적 에이스의 모습을 보여준 데스파이네 투수라는 것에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하는 경기이기에 이번 경기는 KT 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두산 베어스 대 SSG 랜더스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 최원준은 5승 2.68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최원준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삼성 상대로 6.1이닝 동안 8피안타 1볼넷 5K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9경기 5승 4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9차례 등판 중 7경기에서 짠물 투구를 보여주고 있었고 재충전의 시간을 보낸 것이 구위를 살아나게 만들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최근 3경기 투구 내용입니다. 올 시즌 홈에서 1승 2.16의 방어율이며 상대전에선 1승, 방어율 1.80의 기록이 있습니다. SSG 선발 오원석은 3승 1패 4.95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오원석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한화 상대로 구원으로 등판해서 3.1이닝 동안 3피안타 3볼넷 2K 1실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흐름 속에 올 시즌 7경기 구원으로 나와서 2승 1홀드 11.2이닝 5실점을 기록했으며 6경기 선발로 나와서 1승 1패 2경기 퀄리티 스타트의 성적이며 3경기에서 5이닝을 채우지 못한 기록이 있습니다. 올 시즌 원정에서 1승 8.44의 방어율이며 상대전에선 1패 방어율 1.80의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최근 선발과 구원 등판에서 2연승을 만들어냈으며 두산 상대로도 좋은 성적을 올린 오원석 투수이지만 4월보다 5월이 더 부진하고 또 결정구가 약해서 두산 타선을 막기에는 부족하다고 보여집니다. SSG 타자들의 뜬금포를 주의해야겠지만 최원준 투수가 최근 투구 리듬에서 우위에 있고 홈과 원정에 따른 선발 투수의 투구 내용의 차이가 나며 잠실구장이라 확률적으로 두산이 더 유리하다고 보여지므로 이번 경기는 두산 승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 대 삼성 라이온즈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 한현희는 5승 3.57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한현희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LG 상대로 5.2이닝 동안 6피안타 5K 1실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4연승 흐름 속에 올 시즌 7경기 4승 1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 부상으로 시즌 출발이 늦어졌지만 올 시즌 선발로 등판한 6차례 등판에서 모두 5이닝 이상 3실점 이하 투구 내용을 선보이고 있으며 145km까지 구속이 나왔고 홈플레이트 근처에서 볼끝 움직임도 좋았던 모습입니다. 올 시즌 홈에서 1승 5.56의 방어율이며 상대전에선 한 경기 1승, 방어율 3.60, 5이닝 3실점 기록이 있습니다. 삼성 선발 뷰캐넌은 5승 2패, 2.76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뷰캐넌은 직전 경기 홈에서 두산 상대로 3이닝 동안 6피안타 3볼넷 2K, 5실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10경기 5승 2패, 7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조기 강판 패배를 기록했지만 나머지 경기에서는 낮게 제구되는 싱커와 체인지업, 투심을 던지며 5승을 기록했고 공 끝에 힘이 있는 투구를 보여줬습니다. 올 시즌 원정에서 1패 3.86의 방어율이며 상대전에선 1패, 방어율 6.35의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한현희 투수는 올 시즌 구위와 구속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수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4연승의 상승세에 있습니다. 반면 뷰캐넌 투수는 무적의 모습을 보이고 있던 홈경기 등판에서 상승세에 제동이 걸리고 원정 경기 등판 일정을 맞이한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키움이 홈이고 뷰캐넌의 원정 성적이 안 좋다는 점과 한현희 투수가 현재 최고의 컨디션이라는 점, 어제 롯데를 꺾고 타선의 활발함을 일깨우면서 좋은 컨디션이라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키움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이므로 이번 경기는 키움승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NC다이노스 대 한화이글스 경기입니다. NC 선발 루친스키는 4승 3패 3.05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루친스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롯데 상대로 8이닝 동안 3피안타 10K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올 시즌 10경기 4승 3패 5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 10차례 등판 중 7경기에서는 모두 5이닝 이상 1실점 이하의 투구 내용 속에 최고 150km 강속구가 좋은 무브먼트를 형성하는 가운데 NC의 에이스 역할을 해냈지만 나머지 3경기에서는 모두 6실점 이상을 허용하는 기복도 나타났습니다. 올 시즌 홈에서 1승 1패 5.85의 방어율이며 상대전에선 2승, 방어율 0.69의 기록이 있습니다.
한화 선발 카펜터는 2승 4패 2.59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카펜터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SSG 상대로 5.2이닝 동안 9피안타 2볼넷 9K 7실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KBO 무대 데뷔 후 10경기 2승 4패, 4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으며 10차례 등판 중 7경기에서 5.1이닝 이상 2실점 이하의 투구 내용을 선보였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올 시즌 첫 실수가 나왔지만 145km대 직구를 자신이 원하는 곳에 꾸준히 던질 줄 알기에 이번 경기에서 부활투가 기대됩니다. 올 시즌 원정에서 1승 1패, 3.04의 방어율이며 상대전에선 1승 1패, 방어율 2.89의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상대전에서 천적의 모습을 보여준 루친스키 투수이며 이동 없이 연속되는 홈경기 일정에 있다는 것도 NC 타선의 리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경기력에서 앞선 NC가 카펜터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며 무엇보다 한화가 원정에서 상당히 약하며 카펜터 투수는 최근 제구 상태가 상당히 불안하기에 오늘 경기는 한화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인 NC가 우세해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주력으로 NC 승 추천드리며 부주력으로 NC 마인승까지 노려볼 만한 경기입니다. 이상으로 6월 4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